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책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 마이클 로지에 지음, 또 이수경 옮김, 웅진 윙스에서 나왔습니다. 원하는 것을 당기고 원치 않는 것을 밀어내는 성공의 과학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끌어당김을 잘해서 원하는 것을 많이 얻고 싶습니다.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내 삶은 내가 주의와 에너지와 집중력을 쏟는 대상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는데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부모님이나 친구한테 전화 걸어야지 하고 생각하다가 깜빡하고 이렇게 다른 일 하고 있을 때나 또 아참 전화해야지 그러면서 막 전화하려고 할 때 딱 전화가 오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럴 때 보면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하고 나를 들여다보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서 전화를 받으면서 마침 내가 전화하려고 했었는데 텔레파시가 통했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또 좋은 일이 생길 때는 좋은 일이 한꺼번에 오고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는 또 안 좋은 일이 계속해서 생겨요. 진짜 산 넘어 산이라고 왜 그러는 걸까요? 그런 것처럼 좋은 것은 좋은 것을 끌어당기고 나쁜 것은 나쁜 것을 끌어당기는 그 어떤 묘한 기운이 있어서 그런 걸까요? 이 책 끌어당김의 법칙은 자신이 발산하는 긍정적인 또는 부정적인 진동에 맞춰 작동하고요. 자신의 진동에 반응하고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조심해서 긍정적인 언어로 표현해야 하는 거고요. 안 된다 라는 말보다는 된다, 된다, 하고 싶다, 할 거다 이렇게 좋은 말로, 긍정적인 말로 바꾸어서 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요. 아, 나는 뭐뭐가 싫어, 뭐뭐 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할 때 이미 우리는 원하지 않는 대상에 주의와 에너지를 쏟게 되는 것이므로 대신 이렇게 묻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아, 나 뭐뭐 싫어, 뭐뭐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하고 싶은 그 순간에는요. 아, 그러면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이렇게 바꿔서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건 싫은데 그럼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 거지? 무엇을 하고 싶은 거지? 이렇게요. 당황하지 말아라 이런 말 대신에는요. 침착해라. 또 지각하지 마세요. 이런 말보다는요. 제 시간에 맞춰서 오세요 라고 바꿔서 말하는 거죠.
원하지 않는 것에서 원하는 것으로 시선을 돌리면요, 자신이 쓰는 말이 바뀐다고 합니다. 말이 바뀌면요, 진동이 바뀌는데요. 한 번에 한 가지 종류의 진동만 내보낼 수 있다고 하네요. 글쎄, 이것도 욕심을 많이 부리면 안 된다는 건가요? 아니면 한 가지에 집중하라는 뜻일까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바꿔서 해야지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하면은 그것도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 가지 종류의 진동만 내보낼 수 있다고 하니까 잊지 마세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끌어당김을 하려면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먼저 정의하고요, 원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자꾸 하는 거죠. 그리고 집중은 진동을 강화시키는데요. 진동을 강화한다는 것은 원하는 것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 많이 쏟고 더 많이 집중한다는 뜻입니다. 원하는 것에 긍정적인 관심을 쏟고 집중해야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진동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또 자신이 하는 말과 생각에 대해 어떤 감정을 갖느냐에 따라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좌우한다고 하는데요. 긍정문의 사용이 효과적인 이유는 긍정적인 진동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믿어야 합니다. 믿음이 모든 것을 좌우하기 때문이고요. 믿기는 의심이라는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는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 원하는 것이 실현되는 속도는 바로 이 믿는 정도에 정비례한다고 하니까요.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저는 이 책에서 두 가지를 아주 흥미롭게 읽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증거를 기록하라는 이 내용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어쩌면 증거를 기록함으로써 내가 얼마나 끌어당김을 잘하고 있는지, 정말 그런 것인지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증거 기록장을 만들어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할 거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책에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해야 좋다 이렇게 있지만 정말 이게 효과가 있는 건지 말로만 그런 건지 좀 궁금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록을 하나하나 하다 보면 믿음이 더 강화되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바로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둘 기록을 더함으로 인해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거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할 거고요. 어떻게 하냐면요. 날짜를 쓰고요. 오늘 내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경험한 것들을 기록하는 겁니다. 무료 주차권을 얻었다. 좋은 거잖아요. 커피 전문점에 무료 시음권을 얻었다. 친구가 커피를 한 잔 사줬다. 등등의 기록을 통해서 끌어당김의 증거를 기록하다 보면요. 점점 더 끌어당김의 효과를 업시킬 수도 있고요.
증거 기록장을 나중에 한 번씩 읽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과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가 어떤 일을 기억하든 원하는 바를 이룬 것처럼 여기든 무언가를 축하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불평이나 걱정을 하든 상관하지 않고 자신의 진동버블 안에 있는 것들에 반응할 뿐이기 때문에요. 그 증거를 찾아내고 그것을 기뻐함으로써 긍정적인 진동을 발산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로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한데요. 감사는 강력하고 긍정적인 진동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뭐뭐가 없어. 나는 뭐뭐를 이루지 못했어. 이렇게 말씀하시지 말고요. 나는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표현해 보세요. 나는 지금 열심히 공부하는 중이야. 나는 지금 성장하고 있는 중이야. 나는 지금 부자가 되고 있는 중이야. 나는 진짜로 뭐든지 잘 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하면 관심과 에너지와 집중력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나는 지금보다 반드시 돈을 더 많이 벌 거야. 사람들과 행복한 관계를 맺을 거야 하면서 원하는 것을 자주 결심하는 순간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진동을 만들어낸다고 하니까요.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자주 좋은 것들, 원하는 것들을 결심하셔서 끌어당김의 가능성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끌어당김 상자를 만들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같습니다. 원하는 것을 나타내거나 그와 관련 있는 물건들을 모아놓는 상자인데요. 잡지나 신문, 광고지에서 오려둔 기사나 가고 싶은 여행지에 관한 내용이나 또 일에 관한 어떤 정보나 책자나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들의 명함 이런 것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모아두는 거죠. 보물상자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 끌어당김 상자 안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넣을 때마다 희망이라는 긍정적인 진동을 발산하게 되는 거고요. 어쩌면 그럴 때마다 우리 관심도 계속 유지할 수 있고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하려는 그런 의지력이 계속해서 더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실행력도 높일 수 있고요. 계속해서 생각하고 무언가를 하려고 행동하게 되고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꾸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담겨진 보물상자 같은 정말 중요한 것들이 담긴 끌어당김 상자를 한 번씩 열어볼 때마다 내가 하기 싫어질 때가 가끔 있잖아요. 게을러지고. 그럴 때 이런 것들을 보면 아니지, 더 열심히 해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 내가 가려고 했었지. 자꾸 기억을 되살리고 결심을 되살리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이렇게 업시키면서 끌어당김도 계속해서 올릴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놓으라고 그런 말들도 있잖아요. 가고 싶은 곳은 그림으로 프린트해서 사진으로 찍어서 붙여놓으라고, 빌딩 사진도 붙여놓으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과 일맥상통하는 그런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 증거를 기록하라는 것과 끌어당김 상자를 만들라, 이 두 가지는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가 관심이 있어야 보인다고 하잖아요. 아는 만큼 보이는 것이고요. 그래서 공부도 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원하는 삶이 있다면 계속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집중하고 연구하고 애정을 갖고 키워나가려면 정말 많은 방법들을 동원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전 우주의 에너지를 끌어당겨서 우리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끌어당김의 법칙, 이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좀 더 많은 도움을 받으셔서 원하는 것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